갑프로님 감사합니다. 갑오징어 맞습니다. 에, 유튜브에서 본대로 배운 대로 어, 생새우 외수질 아주 편안한 낚시로 많이 잡았습니다. 덕분에 감사합니다.
근데 어우 깜짝 놀랐어.
요런 게 또 맛 안 익었어요. 우후. 야,
대박.
아우 좋다. 아유, 이거 오랜만에 이, 이 느낌. 아유, 보들보들. 아, 좋네.
야, 오늘
예? 어, 쭈꾸미도 방금 잡으셨어요?
예, 한 마리.
오, 좋아. 좋아. 아, 내가 왜 기분이 좋아지지? <laughs> 아이고. 자, 쭈꾸미 낚시를 해볼 거예요. 쭈꾸미 낚시. 외곽 쪽에서 최대한 멀리 때렸습니다. 예전에 그 쭈꾸미 냉장고 포인트라고 알려드린 데 있죠. 거기 한번 해볼 거예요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뽕돌은 야광 뽕돌 십 호에 일 점 팔오, 일 점 팔오 에기 사용했어요. 뭐냐 이거? 쭈꾸미 같다. 어, 꽤 무거운데? 일단 첫 번째 던져서 뭐가 나오는데 얼굴 한번 보자잉. 아이고야, 야, 왕쭈꾸미 한 마리 나왔어요. 요렇게 해서 한 마리. 일단 첫 번째 던져서 한 마리가 나왔는데 몇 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, 자, 물 한번 받자잉. 어, 사이즈 좋은 놈이 나왔어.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일단 채비는 요렇게 했습니다. 요렇게. 자, 야광뽕돌에 요렇게 요렇게 단차는 한 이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반 정도 줬네요. 요렇게.
수심은, 아니, 저기, 나온다는 이십 미터 전방? 최대한 멀리 서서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지금 거의 끝물이라서 약간 좀 잡기는 힘들긴 힘듭니다. 근데 지금이 날씨도 좋고 오늘 물때가 괜찮고 지금이 딱 잡기 좋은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한 삼십 분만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일단 첫 번째 던져서 한 마리가 나왔는데 두세 마리가 연속해서 나와줘야지 어느 정도 활성도가 있는 거죠. 한번 보겠습니다. 뭐냐 이거? 온 거냐? 좀 가져왔는데? 아우, 물 튀겨. 아이씨. 그렇지. 한 마리 또 나와주고 사이즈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한 마리. 아, 이거 뽑기 꽤 나올 것 같은데? 오늘? 야, 이거 어, 일단 두 마리. 어, 이 타 이 피. 이 단 이 타 이 피를 했어. 한 번 더 던져보자. 완전 멀리에서는 안 나오고 이십오 미터 전방에서 나오고 있어요, 지금. 이십오 미터 전방. 던진 거는 한 오십 미터, 육십 미터 던졌거든요. 나오는 건 또 이십오 미터에서 나오네. 음, 괜찮을 것 같아. 지금 딱 좋아. 나오는 시간하고 바람, 바람, 그리고 물때, 시간, 물 색깔 아주 괜찮아요. 그래서 지금 잠깐 해보고 있는데 나오네, 두 마리. 이거 원래는 잡기 좀 힘듭니다, 지금 이 시기가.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꽤 나올 것 같아. 왔다. 아유, 멀리 던지니까 힘들어 죽겠네, 그냥. 씨. 아우, 물 튀겨. 그러지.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더. 전방 사십 미터.
오늘이 쭈꾸미 치기는 날씨가 아주 좋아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오늘 우럭 잡으러 왔거든요. 일단은 광어를 잡으려고 새우를 사왔어. 하고 와이프한테 완전 광어를 맡기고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쭈꾸미 낚시를 해보다가 안 나오면은 우럭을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다섯 번 던졌는데 지금 세 마리가 나왔어. 그러면은 이게 물이 다시 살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나온다는 소리거든요. 그렇지. 마, 또 왔다. 어, 오늘 좀 잘 나오네. 야, 오늘 월요일이거든요. 배 타러 나간 사람 있으면 많이 잡았을 것 같은데. 좌대에서 이 정도면 배 타고 많이 잡겠죠. 한 백 마리 이상씩 잡겠네. 그렇지. 요렇게 해서 한 마리 더 추가. 사이즈 좋은 쭈꾸미들이 막 나오고 있어. 웃는 게 아니요. 이게. 예? 나오는 시간하고 이걸 보고 나서 해야 되는데 그걸 아직까지 못 하니까 사람들이 못 잡는 거예요. 자, 또 한번 가봅시다. 아까 아침에 저쪽에 던졌잖아요. 제가 잡은 데다가 던져볼게. 계속 한 자리에다. 이렇게. 그렇지, 됐어. 딱 좋아. 나올 거야. 쭈꾸미예요, 뭐예요? 아, 좋다. 아, 사이즈 좋네. 예, 아, 이 사이즈 좋죠. 이거 큰 건데. 오, 역시 저 하얀색이 잘 나와. 어우, 왔다. 쭈꾸미. 너무 멀리서 왔어. 아, 아유, 좋다. 아유, 좋다. 낙지. 아유, 좋다. 아이고야, 이런 맛이 있어야지. 응? 이렇게 큰 놈으로다가. 지금 뭐 사이즈가 커가지고 몇 마리만 잡아도 뭐, 네, 한 끼 먹어요. 멀리. 어, 왔다.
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섯 마리째. 쭈꾸미가 좀 상당히 차갑거든요, 지금. 차가워, 얘들이. 어, 활성도가 완전 살아나지는 않고 약간 좀 애매한 수준 정도. 그렇지, 왔다. 왔어, 왔어. 으, 튀겨. 오케이, 오케이, 한 마리. 오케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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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자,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거죠. 이게 너무 멀리는 있지는 않은 것 같으니까 삼십 미터 정도까지만 던져볼게요. 이렇게 여기, 여기 딱 저기. 그렇지, 왔다. 왔어. 다시 이렇게 해서 또 한 마리 쫙 올라가지고. 아씨, 이거 쭈꾸미가 너무 잘 나오는데 이거. 씨. 허허, 이러면 또 생각이 달라지죠. 삼십 미터. 됐어. 아, 왔다. 뭐냐? 야, 이거 휨새가 좀 있는데? 아, 쭉쭉 당기는 게 그거 없어요. 아유, 물 다 튀기네. 아이고, 좋다. 요래, 요래. 요래. 석, 석. 아야야. 아유, 팔 뜨겁 죽겠네. 진짜로. 아.
왔다. 야, 역시 멀리 치니까 나오는구나. 에? 예, 좀 무거운 거, 나 지금 저 십 호 섰어요. 지금 물살 있어서 십 호 써야 됩니다. 후! 얘는 좀 작다. 아니, 물살이 생기니까 엄청 무겁게 느껴지네. 으야씨. 여기 제가 여기 얼마 전에 저기 냉장고라고 찍은 자리예요, 여기가. 예, 쭈꾸미 냉장고. <laughs> 근데 그거 찍고 나서 며칠 있으니까 그냥 배들이 열로 싹 깔렸어요. <laughs> 참, 완전. 아, 어떻게 알고 또 와가지고. 한동안 또 안 나오더라고요. 한번 싹 잡아가 버리니까. <laughs> 어, 야, 큰데요?
예, 예, 그쪽이 없어요.
<laughs> 어, 그나마 다행이네. 오늘 좀 나와줘가지고.
이거 살아나게
예. 이런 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? 너무 많이 나와도 재미없어요. 힘들어. 가나, 간간히 한 번씩 나와줘야지. 으아! 잘 나오죠? 딱 옆에서 이렇게 딱 찍어줘야지. 오늘 먹을 만큼 나온다.
그러니까.
<laughs> 에. 어, 뭐야? 이거 에기가 좀 희한하네요? 오, 팀센까지 같이 달려있네? 네. 또 왔어요? 와, 나 진짜. 어? 아, 이거 지금 연속 메타 몇 피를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요? 그죠?
그러니까요.
날씨가 오늘 참 좋긴 좋아요.
네, 날씨, 아침에 물 때도.
네. 네. 오예! 오늘, 오늘 뭐, 오늘 영상은 찍었다, 이거. 에휴. 오케이.